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위드컴입니다. 오늘은 캐논 7092 모델 스캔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프린터 드라이버 설치하시면 요 IJ 스캔 유틸리티가 바탕화면에 생성이 안 됩니다. 예, 여기 시작 버튼 누르셔가지고 쭉 보면 캐논 Utilities 안에 들어가시면 요거를 바탕화면으로 이렇게 끄집어 내놓으셔야 돼요. 잡고 끄집어 내시면 돼요. 캐논 스캔 유틸리티 바탕화면에 끄집어 내놓으신 다음에 이걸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뜨거든요. 문서, 양면 뭐 이렇게, 양면은 이제 앞뒤로 하는 거고요. 문서는 보통 이제 문서로 하시면 됩니다. 해상도가 좀 좋아야 되면 사진으로 하시면 되고, 문서 누르시고 설정하시고, 그럼 이제 ADF에 자동급지대에 종이 넣으시면 자동급지대가 우선시 되는 거고요. 자동급지대가 종이가 없으시면은 밑에 평판으로 되는 겁니다. 이제 뭐 책 같은 거나 하실 때는 평판으로 하시면 되고, 여러 장이 있을 때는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올린 나오면 스캔 누르시면은 이렇게 하고 이제 끝내기를 누르시면은 방금 스캔된 게 이렇게 날짜로 표시가 되거든요. 지금 오늘 날짜 있고 오늘 또 표시가 됩니다. 요거 이제 스캔 폴더는 문서 폴더로 지정되는 경우도 있고, 여기 보시면 설정에 보시면 내가 여기 지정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디 보자, 양면 스캔, 저장 위치가 문서로 돼 있잖아요. 예. 이제 이게 자주 찾기가 어려우실 것 같으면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문서를 바탕화면에 빼놓으시면은 폴더 이름을 스캔으로 바꿔서 놓고 쓰시면 됩니다.